목사님께서 이제 한겨레신문 저희 선배이기도 하고 국립공원관리공단 이사장도 지내신 박하강 선배가 이제 고향인 예예 보성 득량에 만드신 불이학당에서 노자 강의를 1년 반 동안 하시고 그 후 1년 동안 인간 예수에 대해서 강의하신 것을 아주 감명 깊었다고 전남대 오수성 심리학과 명예교수님께서 이제 쓰셨던데요.
불의학당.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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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많은 성현들 중에서 목사님께서 <laughs> 가장 많이 언급하시는 분이 예수님과 노자이신데 목사님께서 보시기에 예수와 노자는 어떤 분이십니까?
그렇죠.
어떤 게 같고 어떤 게 뭐 차이가 있나요?
그거는 내가 감히 말할 수가 없고요.
네.
왜냐하면 그분들을 비교해야 되잖아요.
네.
내가 감히 어떻게 그를 비교합니까?
네.
그건 안 되고. 그래도 이제 인연이 닿아서 예수님, 노자 이런 분들을 내가 이제 막 인연이 단 거죠.
네.
그래서 관련이 됐으니까 내가 그분들한테 뭘 배우냐, 이 정도는 얘기할 수 있겠죠.
네.
예. 그분들은 이런 점에서는 다르다, 이런 점에서 비슷하다. 아, 그건 내 입에서 나올 수 없는 말이에요.
네.
가끔 어떤 인간들이 불교, 기독교 막 비교해서 얘기하는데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아유, 어떤 인간들이 가끔 제가 그러는데, 아, 죄송합니다.
그래.
아,
변선한 선생님한테도 그런 얘기했어요. 선생님, 기독교 밖에도 구원이 있다고 선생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예.
아, 그럼 그 기독교 가지고 장사한 사람들이 얼마나 지금 시급합니까?
예.
저 같은 게, 너 같으면 뭐라고 하냐. 기독교 안에도 구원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우스갯소리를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실제로 선생님이 기독교 밖에도 구원이 있다고 얘기하시려면요, 선생님 기독교 밖에 나가서 거기서 구원 받아봤어야 그 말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그래요. 말이라는 게 그래요.
예.
뭔 얘기하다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노자, 전 그분들한테 이런 걸 한 번은 제가 무의당 선생님께 여쭤봤어요.
예, 예. 노자 예수, 노자 예수.
노자도 그렇고 예수도 그렇고 결국 인간 아닙니까? 인간이면 공부를 했을 텐데, 그렇죠?
예, 예,
네. 이 양반들은 어디서 공부했는지가 이 문서에 안 나왔어.
예.
노자의 젊은 시절을 전혀 모르고, 예수도 33살에 나타났을 때 무슨 그 말고는 전혀 모르고 어디서 누구한테 배웠는지 아무 기록이 없어.
아, 예,
그래도 인간이니까 배웠을 텐데, 선생님, 이분들은 어디서 공부를 했을까요?
예. 네.
여쭤봤죠. 그랬더니 자연 아닐까?
아하.
그랬어.
그러니까 바로 와, 맞아. 이분들은 자연을 스승으로 모셨구나. 노자도 자연, 인법지, 지법천, 천법도, 도법 자연. 자연의 최고 스승이에요. 그 예수님도 보면 자연 가지고 얘기를 많이 하신다. 공중의 새를 봐라, 뭐 백합화를 봐라. 그렇죠. 자연한테서 배웠구나. 그러면 인간이 배울 수 있는 최고의 스승이야, 자연. 그 이상 없어. 그래서 선생님, 왜 자연이 최고의 스승입니까? 네, 여쭤봤어요.
예.
그랬더니 빙그레 웃으시면서 자연은 가르치려고 하지 않잖아. 그래서 최고 스승이지.
어허.
그래, 그런 의미에서 저는 두 분은 자연을 스승으로 모셔서 분이라고 보고, 나도 이제 그걸 본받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언어를 넘어선, 인간의 언어를 넘어선 그 경지는 이제 인간 스승으로부터 못 들어요. 그 한 번은 내가 산책하다가 예수님께 내가 한번 이런 얘기하지. 선생님은 우리 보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그러셨는데 저는 그 말씀 못 들어가겠습니다. 그대로 못하겠습니다. 왜? 아마 생각해도 저한테는 원수가 없어요. 없는 사람은 어떻게 사랑합니까? 원수가 없어요. 나를 괴롭힌 놈이 원수인데 없어요. 나를 괴롭힌 놈이. 그러니까 앞만 봐도 원수가 없는데 선생님 원수 사랑하려고 하니까 내가 그 말씀 못 들어겠습니다. 그렇지. 그랬더니 뭐라고 하신 거 아니? 반가운 소리다. 그러니까 내 말은 내 말이 너한테 괜한 소리라 그런 얘기지. 그렇죠. 원수가 없는 사람한테 원수 사랑하라는 말은 이거 아무 의미가 없지요. 그래서 반갑다. 내가 원하는 게 바로 그거다. 성경에 나타나 있는, 기록되어 있는 내 말이 너한테 안 해도 될 말이 다 됐으면 좋겠다.
아하.
이웃을 사랑하라? 하고 있는데 그러면 하고 있는 사람한테는 그 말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예.
밥 먹는 사람한테 밥 먹으라. 그 말은 의미가 없어요.
예.
그래서 내 말로 기록된 것이 너한테서 그런 의미에서 의미 없는 말이 됐으면 좋겠다.
아하.
그러시더라고요. 인간의 말은 그래요. 어떤 인간의 말도 말은 진실을 못 담아요. 원수 사랑하라 좋은 말이죠. 원수 없는 사람한테는 의미가 없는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연은 말을 안 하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연한테 배우는 거. 자연을 스스로 모신다는 거는 제자로서는 최고의 경지에 올라간 사람이 자연을 스스로 모실 수 있는 거라.
그러니까.
그래도 그런 분들이 두 분이다.
아하. 아하. 그러니까 성경 말씀 원수를 사랑하라. 이 말은 못 믿겠습니다. 그러면 너 나한테 지금 개기냐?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역시 예수님은 반갑다고. 역시 품이 넓으십니다.
반갑다고. 내 말이 너한테는 괜한 소리가 됐지 않냐?
예.
왜냐면, 그래. 내가 초등학교 때부터 배운 기도문 중에 하나가 아침에 오늘 하루가 밝았으니 오늘 하루도 저와 동행해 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내가 배웠단 말이에요.
예.
아주 오랫동안 했어요.
예.
죽변교회에서 목사할 때도 했어. 어느 날 새벽에 그 기도를 하는데 그러시는 거야. 이제 그 기도 그만 할 때가 되지 않느냐. 금방 알겠어요. 그 다음 말은 뭐냐면, 나 너 세상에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내 곁을 떠난 적이 없었어. 네가 몰라서 그렇지. 난 너를 떠날 수가 없어. 왜냐하면 내 가장 깊은 곳에 내가 있어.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니?
아하.
늘 동행하는 사람한테 동행해달라면 이거 하란 말이냐 말란 말이냐 그러시더라고.
어허. 예. 그러니까.
그래. 그래서 그 기도 안 하죠.
그러니까요.
대신 당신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내가 참 까먹으니까 까먹지 않게 좀 도와달라.
예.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인간의 가르침이라고 하는 건 언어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목사님처럼 일찍 깨달았으면 주여, 주여, 주여 이렇게 크게. 아, 귀가 너무 지금 귀가 따갑게.
그거 참 웃기는 거예요. 통성 기도할 때 그러잖아요.
예, 그렇게 안 할 텐데.
그럼 내가 속으로 뭐라면 쫙 하고 그 부르면 여기 있던 예수가 쫙 저리 가야 돼.
예. 예. 예.
그래서 그래야 저기서 왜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의식하지 않은 사이에 멀리 계신 거야.
예.
그래서 소리 지르지.
아, 그러니까.
내가 한 번은 시카고인가?
예, 예.
시카고. 어디가 갔는데 교인들이, 이제 한국인 교인들이 나 설교 좀 해달라고 갔어요. 장로님이 기도하는데 멀리 한국에서 이곳으로 이 목사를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도 이제 설교하기 전에 기도하잖아요. 멀리 한국에서 이곳으로 불러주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아하. 예, 그렇습니다.
보내주신 하나님, 불러주신 하나님.
예, 예, 예. 예. 시공을 초월해 계신 하나님.
달라요.
예.
보내주신 하나님 할 때 그 하나님은 한국에 계셔야 돼.
예.
그래 보내잖아.
예.
불러주신 하나님 하면 하나님 여기 있는 거야.
예.
하나님이야 뭐 공간이 없으니까 상관없지만 인간의 의식 속에
예. 예.
그 기도, 자기도 모르게 한 기도에 하나님은 저기 어디 계셔.
예. 예.
그래서 여기 보내준 거야. 이리 부른 게 아니야.
예.
불렀다 하는 얘기는 하나님 여기 계신 거야.
아하.
그 여기 계신 하나님 보고 저기서 그러면 저리 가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래서 이게 그런 의미에서 인간 기독교인들의 무의식, 잠재된 의식에 아직도 하나님은 멀고 멀구나.
예. 아하. 그러니까 목사님은 지금 이제 귀가 오른쪽 귀는 안 들리시고 왼쪽 귀만 조금 들리시는데 귀가 멀어도 여기서 계시니까 이제 늘 들으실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이 귀가 멀고 배운 게 하나 있어요. 이 얘기 해도 돼요.
예, 예, 그럼요.
처음에는 둘러앉아 얘기하는데 내 귀에 안 들리잖아.
예.
뭔 얘기 하는지. 궁금해. 그냥 물어볼 수도 없고. 하다가 누가 뭔 소리 했는데 팍 웃어, 다. 나만 왜 우는지 모르니까 나 못 웃어. 그럴 때마다 내가 소외당한 느낌이 들고, 물론 그분들이 나 소외시킨 건 아니지만, 그래서 좀 답답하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예.
게다가 이제 그런 세월이 흘러가면서 몰라가 배웠냐면 아주 기가 막힌 걸 배웠어요. 발견했어요. 뭐냐? 내가 꼭 들어야 할 말은 듣더라.
아. 아.
네. 내가 꼭 들어야 할 말은
예.
상대방이 나한테 와서 해줘. 귀에다 대고. 안 들리는 말은 내가 안 들어도 되는 말이야.
예.
그래서 내가 듣고 말고 하는 건 이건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말하는 쪽에서 아, 저건 이현주한테 꼭 들려줘야 할 말이다. 지가 와.
아하.
와서 얘기를 해.
예.
그래서 내가 맞아. 내가 들어야 할 말은 내가 가만히 있어도 듣는구나.
예.
꼭 들어야 할 말은.
예.
그 외에는 내가 안 들어도 될 말이다.
예.
궁금해 할 것도 없다.
예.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있잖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애쓰지 않을까. 왜냐면 내가 꼭 들어야 할 말은 어떤 방법으로 들려줘. 그리고 내가 몇 번 그분과의 음성을 들었다 할 때는 그건 내가 작정한 거 아니야. 일방적으로 나한테 온 거지. 아까 얘기한 유치장에서 그것도 일방적으로 나에게 온 거지.
예.
그분과 내가 얘기했다는 얘기는 내가 그분하고 얘기한 게 아니라 그분이 나와 얘기한 거야.
아.
주체가.
예.
그러니까 꼭 들어야 할 말씀이라면 들려주시겠지.
아.
안 들을 수가 없지.
예.
저쪽이 결정하는 거니까. 그래.
예.
뭐 말만 그렇게 했어요.
예.
돈도 그래요.
어허.
나한테 꼭 필요한 돈은 주게 돼 있어.
어허. 그러니까 <laughs> 여기 그렇지 않아도 어저께 우리 김민희 목사님, 우리 두더지 촌장한테 듣다 보니까 지난달에 뭐 백몇만 원이 딱 부족했는데 예산에 여기는 이제 지출을 정해놓고 이렇게 지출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 뭐더라.
수입되는 대로 이제 지출하기 때문에 백몇만 원이 부족했는데 딱 그 SK 뭐 부회장 부인이 해가지고 뭐 백몇만 원을 그렇게 임원들이 이렇게 보내왔더라.
그래. 어, 어, 어.
그래서 딱
그래. 그래. 그래.
그게 어떻게 또 수입 지출이 이렇게 맞게 됐다. 이렇게 참 그런 얘기도 해주던데, 하여튼 어떻게 대기업에서도 이렇게 사랑 어린 교회가 이렇게 사랑 어린 줄 어떻게 훌륭한 줄 알고 이렇게 해주셨다는 얘기를 듣고 저도 이제 깜짝 놀랐는데, 예, 반가운 얘기였습니다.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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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우리 김민혜 총장님이 두더지 촌장이 이제 이 책에서 쓰신 것 중에 그 뭐 여기서 이현주 목사님 모시고 사니까 수많은 말씀을 들었을 텐데 제일 이제 크게 온 얘기를 대사 1번 크게 한번 죽어라. 살아서 한번 죽어라. 이 말이라고 썼거든요.
그래.
이제 불교에서도 백척간두에서 진일보하라 이런 말 있잖아요.
그래. 그래.
그런데 이제 인간들이 하는 99.9%의 행위들이 저 살자고들 다 하는 짓거리인데, 왠지 생존의 이런 욕구를 역린하는 듯한 이 대사일번 하라는 것은 왜 그러신 겁니까?
그것 역시 마찬가지요. 그것도 스승이 가르친 거죠. 예수님 우리 보고 살궁리하라고 안 가르쳐. 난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살궁리하라? 그러면 죽는다 그랬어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는다. 죽으면 산다.
이순신 장군이 하신 말씀 똑같네요.
아니, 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laughs>
예수님 뭐 천대니까 이순신 장군이 거기서 배웠겠지.
아,
살고자 하면 죽는다.
아,
죽고자 하면 산다가 아니야.
네,
문법적으로는 죽고자 하면 해야 되지만 죽으면 산다 그랬죠.
아,
죽으려고 폼나는 거 가지고 안 돼.
네,
살고자 하는 것은 그럼 죽어. 죽으면 산다. 그렇게 이상한 말을 해놓으시고는 자기가 그 길을 걸어간 거야.
아,
죽었잖아.
예,
그러니까 아직 살아있잖아.
예,
그걸 배웠는데. 왜 죽으려면 그렇게 죽는 척하지 말고 진짜 죽어라. 요 목숨 끊는 거 그건 자살인데 그 의미가 없어.
예, 예, 아,
그건 안 해도 언젠간 해.
예, 예, 예,
누구나 다. 육신 끊어지는 거는. 그건 일부러 노력할 것도 없어. 그러나 시퍼렇게 살아서 죽는 거 그게 대사일번인데 그거 한번 해봐야겠다.
아,
그런 얘기죠.
예,
그 루미라는 사람이 쓴 시에 보면 예수가 제자에게 말하기를 죽기 전에 죽어 나와 함께 부활하자 그랬대.
예, 아,
아, 그 말씀이 나한테 팍 들어왔어요. 그래서 내가 70점 돼서 나 좀 죽여주시오 그랬지.
어,
내가 죽는 건 진짜 자살이고 내가 내 에고를 죽였다?
예, 예, 예,
그럼 날 죽인 그놈이 또 싱싱하게 살아있어.
네,
아, 그건 고약해. 그러니까 이건 죽는 거는 내가 나를 죽이는 건 안 돼.
아,
그건 죽여주셔야 돼. 예수도 자기가 못 죽었어.
예, 아,
아버지가 죽였지.
기독교인들이 오해해서 빌라도가 죽였다는데 택도 없는 소리야.
아하.
예수 죽인 건 아버지지. 아버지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래 죽였잖아.
네.
그래서 그런 죽음은 경험해 봐야 돼요. 해보면 재밌어요.
야. 그러면 이제, 예.
재밌고, 아, 이게 진짜 사는 길이구나. 나라고 하는 놈이 아직 살아있어서 내가 주인 노릇하는 건 아직은 아니야.
그러니까 육체를 죽이는 것이 아니고, 이제 에고를
육체는 옷 갈아입는 거와 마찬가지고.
죽인다고 표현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에고를 죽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걔는 죽일 것도 아니야. 왜냐면 원래 없는 놈이니까.
아하. 아.
사실 그런 줄 알면 돼요.
예.
그게 저 죽이는 거죠.
예.
거기에 내가 넘어가지 않는 거야.
아하.
속지 않는 거야.
예.
걔가 계속 나한테 뭐라고 그러거든.
예, 예.
이렇게 이렇게 하라.
예.
거기에 내가 속지 않는 거. 그게 이제 이거 죽는 거야.
그를 주인처럼, 종처럼 그게 따르지 않고 메롱 해야 되겠구나. 메롱. <laughs>
그 나라고 하는 말이 입에서 안 나와요. 못 나와.
예.
네. 지난번에 어떤 교회 갔더니 그 교회에다가 크게 이렇게 써붙여 놓은 것 중에 하나가 사도 바울이 나는 부자로 살 수도 있고 가난하게도 살 수 있다.
예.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대처할 수 있다. 비결을 나는 알고 있다. 그랬단 말이죠.
네.
그래서 내가 그 구절을 찾아봤어요. 이 사람 말한 비결이 뭔가. 그 다음에 하루 나와. 난 나에게 능력 주신 분 안에서 나 능치 못할 일이 없다. 그랬다는 거야. 많이 알려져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성공 신화를 강조하기 위해서 맨날 그런 제목.
나에게 힘 주신 분이 있어. 그분의 힘이 있으면 나는 이것도 저것도 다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내가 그날 그 예배당 뒤에 작은 숲이 있어서 그 산책을 하면서 마음속으로 나 사도 바울을 좀 불렀어요.
아하.
당신 얘기하는데 그 비결이 그렇던데 지금도 그렇소? 그렇지. 근데 참 고맙게도 내가 기대했던 답을 주셔. 지금은 아니야.
아하.
그래. 그럼 지금 뭐요? 그 편지를 쓸 때만 해도 내가 살아있었어. 내가. 그래서 하나님이 나한테 힘을 주시면 그 힘 가지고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렇게 썼는데, 그 후에 언젠가 한번, 이게 내가 사는 게 아니네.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사시네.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사신다. 나는 그야말로 그분의 몸이고 내가 주체가 아니다. 그걸 내가 나중에 알았지. 지금은 그 비결이 아니로, 지금은 내가 뭐가 나의 비결이냐, 어떤 상황에서도 대처할 수 있는 비결, 그 상황을 내가 해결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가 날 통해서 해결하시도록 하는 거. 이게 지금의 비결이다. 그래서 내가 바울 사도한테 내가 이걸 다른 데 가서 얘기해도 되겠어? 제발 좀 해달라.
저작권을 딱 이렇게 배타적 저작권이 아니고 <laughs> 수용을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요걸 남기는 목사들은 못 봤어요. 다 나야, 나. 내가, 내가. 이것도 내가 하고 저것도 하고. 실패도 내가 하고.
예.
성공도 내가 하고.
예.
요 놈은 나가. 그래, 그거가 죽으라는 게 대사 1번이야.
네.